한민족의 영원한 불구대천의 원수, 잊을 수 없는 야만적인 침략자. 그러나 일본에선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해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간 난세의 간웅으로 기억된 도요토미 히데요시. 너무나도 다루기 민감한 이 인간을 그냥 스킵하고 너구리 영감 얘기로 그냥 넘어갈까 고민했으나 어떤 인간인지 알아둘 필요는 있다는 생각에 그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어렸을 때 히데요시의 환경은 정말 그닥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쫄병인 아시가루로 사실상 가난한 농민이었고 물려준 것은 키노시타란 성씨뿐이며 어렸을 때 사망해 재혼한 어머니를 따라가 양아버지 밑에서 살며 숱하게 쥐어 터지며 살았고 그러다 참다 못해 가출해 독립을 한 것이 그의 사회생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가 바늘장사로 생계를 유지했을 만큼 가난했단 썰은 한국에서도 유명하고 첫 직장도 그닥 풀리지가 않아 이마가와 가문의 마쓰시다를 섬기다 오와리로 돌아와 노부나가의 부하가 되었는데 이 또한 정확한 시기를 알지 못해 오케하자마 전후로 추측이 됩니다. 그럼 각설하고 이 인간은 도대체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한국에서도 잘 알려졌듯 노부나가의 신발을 품고 화장실 청소를 겁나게 잘해 출세했다는 게 아주 유명한 썰이지만 고작 그게 전부라면 그는 노부나가의 집사로 끝났을 겁니다. 집안 환경 때문에 무예나 글도 제대로 못 배워 아버지처럼 쫄병으로 시작했지만 비상한 두뇌에 재치가 뛰어나 기발한 전술과 책략으로 노부나가의 주목을 받습니다. 천오백육십육 년 미노 공략 때 적지 한복판에 침투해 스노마타 일야성을 세워 적의 기세를 꺾고 내통자들을 속출시켜 공을 세운 게 그가 군인으로 두각을 나타낸 계기가 됩니다. 간신히 쫄병을 면하고 하급 간부가 된 뒤 숱한 전투를 치르고 노부나가의 전술을 모방해 장수로서 재능을 키우며 천오백칠십 년 목숨을 걸고 카네가사키 퇴각전을 성공시켜 출세가도를 달립니다. 또한 그는 공성전과 심리전의 대가로 주변 지역과 지원군을 차단하는 전략으로 천오백팔십 년 히메지성, 천오백팔십일 년 토토리성을 함락시키고 책략으로 적의 사기를 꺾거나 내분을 일으켜 여러 성을 함락시켜버립니다. 이렇게 활약을 거듭해 오십만 석의 영주 겸 모리원정의 사령관이 되고 천오백팔십이 년 오월 비추 다카마스성 함락을 눈앞에 두고 있던 찰나 대사건이 터집니다. 천오백팔십이 년 유월 혼노지의 변이 터지자 히데요시는 모리와 화친하고 빠르게 회군해 미츠히데를 토벌하고 이를 계기로 오다 가문의 주도권을 장악해 어린 노부나가의 손자 삼보시를 후계자로 세워 허수아비로 삼은 뒤 천오백팔십삼 년 시즈가타케 전투로 정적 시바타를 제거하고 오다 가문 내 유력 다이묘들을 숙청하거나 변두리 지역 영주로 내쫓아 노부나가의 세력을 완전 장악해버립니다. 그러나 큐슈 시고쿠엔 여러 세력이 존재했고 동쪽엔 삼 대 세력이 히데요시에게 대항하니 관동의 호조 가문과 오슈의 다테, 그리고 도쿠가와 이에야스였습니다. 이에야스는 노부나가의 차남 노부카츠 후견인을 자처해 히데요시와 대립하고 호조와 사돈을 맺어 동쪽에 막강한 세력을 구축하니 히데요시로선 골치 아픈 상대였으나 히데요시는 오다 도쿠가와 연합을 책략으로 화해시키고 천오백팔십사 년 이후 이에야스와 정면 승부를 피하며 시고쿠 키슈를 평정, 결국 도쿠가와를 복종시키고 이어 큐슈를 평정합니다. 또한 천오백팔십삼 년경부터 오사카성을 쌓기 시작해 본거지로 삼고 천오백팔십오 년 조정 최고위직 관백에 오르고 황실에서 도요토미성을 하사받아 천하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됩니다. 천오백구십 년 이십만 대군으로 호조를 정벌하고 이에 겁에 질린 다테 가문도 항복하며 천하통일을 완성시키지만 천오백구십이 년 뜬금없이 대륙을 침략하겠다며 임진왜란을 일으킵니다. 전국시대가 끝나고 몰락한 무사계급의 불만이 쌓이자 뺏은 해외 영토를 분배해 해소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뜬금없는 과대망상증이 겹친 데다 전시지도자로서 권위를 내세워 일본의 영주들을 휘어잡아 통치력을 강화하고자 하는 계산이 겹쳐 이와 같은 참담한 전쟁을 일으킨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러나 이는 조선의 국력을 얕잡아보고 일본의 국력을 과대평가한 것이었으며 일부 영주들은 전쟁으로 인해 부담을 느꼈고 무엇보다 전란이 수습된 뒤 내치에 힘써도 모자랄 판에 외국에 대한 침략을 저지르는 건 통치자로서의 그의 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조선에서 패전을 거듭하던 천오백구십삼 년경 히데요시 정권의 분열과 파탄을 가져오는 사건이 터져버립니다. 천하를 다 가졌으나 유일하게 못 가진 것이 있으니 바로 피를 이은 자식이었습니다. 숱하게 많은 측실들이 있었음에도 오십삼 세에 간신히 아들 츠루마츠를 얻지만 얼마 안가 요절하고 침략전쟁에만 광분하던 천오백구십삼 년 뜬금없이 팔자에 없을 것 같았던 아들 히데요리가 태어납니다. 그러나 이는 또 다른 분란의 불씨가 됩니다. 침략전쟁에 미쳐 양자이자 조카 히데츠쿠에게 간파쿠직을 물려준 히데요시는 친자식이 태어나자마자 태세를 전환하고 결국 천오백구십오 년 대숙청을 일으켜 히데츠쿠는 자결하고 그의 일가족이 모조리 처형되는 비극이 터집니다. 문제는 이 사건에 연루된 영주들이 부지기수로 크고 작은 피해를 봐서 원망과 배신으로 이어져 도요토미 정권의 몰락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한편의 막장 드라마를 쓴 히데요시는 천오백구십팔 년 팔월 사망하고 칠 년의 임진왜란도 종말을 고하게 됩니다. 히데요시는 전형적인 난세의 간웅으로 전쟁에 죽고 사는 시대에 태어나 천하를 통일했으나 평화를 안착시키지 못했고 후계자 문제로 그의 체제 유지엔 한계가 있어 이를 돌파하고자 침략전쟁을 일으키지만 결과적으로 그의 정권의 몰락을 촉진했으며 어린 자식을 후계자로 세우려는 욕심은 그 몰락을 가속화시킵니다. 그리하여 결국 새로운 천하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실패한 난세의 간웅이며 무도한 침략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일생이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